안녕하세요. 코로나 확산으로 어르신들과 대면 수업이 어려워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가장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활기찬 운동 에어로빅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홍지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럼 지금 시작을 장구의 신 박서진의 무시마라는 곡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작품의 구성은 전주, 간주 일, 이, 삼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서부터 전주와 간주 동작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발 스텝을 하나 옆으로 뛰고 반대 발을 뒤, 옆, 앞, 놓고, 놓고, 셋, 넷. 반대로 하나, 뒤, 하나, 앞, 놓고, 놓고, 셋, 넷. 두 번을 걷고 반대로 걷고, 그 다음에 끼뚱 끼뚱 셋, 넷, 끼뚱 끼뚱 셋, 넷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한번 연결해서 제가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뒤, 하나, 앞, 놓고 놓고 셋, 넷, 하나, 뒤, 하나, 앞, 놓고 놓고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끼웃 끼웃 셋, 넷, 기웃 끼웃 셋, 넷. 자, 요거를 천천히 음악에 맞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셋, 넷. 놓고 놓고 셋, 넷, 둘. 앞에 놓고 놓고 셋, 넷, 두 번 걷고 셋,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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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기웃, 둘, 셋, 둘, 둘, 셋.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놓고 놓고 셋, 넷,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왕, 기웃, 기웃, 셋, 넷, 기웃, 기웃, 자, 리듬을 타면서 허, 둘, 셋, 놓고 놓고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둘. 자, 끼우. 둘, 셋, 넷, 둘, 둘, 셋, 빨리, 하나, 셋, 넷, 을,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둘, 을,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자, 어떠세요? 조금 앞, 뒤 찍는 것이 어렵긴 하지만 반복하시면 어렵지 않을 거예요. 맨 처음엔 제가 천천히 하는 걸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정상적인 한 박자 음악에 맞춰서 보여드렸어요. 그러면 다시 한번 원 동작으로 해서 진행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허, 을, 둘, 리듬을 타면서 와,
이라고 무시 마라.
을, 허,
많은 청춘이다.
둘, 셋, 앞에 둘, 원, 두 번씩 걷고, 둘, 셋, 둘, 셋, 셋, 허,
다 같이 아야 나야 가라.
둘, 셋, 둘,
우리가 청춘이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 넷, 둘. 자, 이렇게 해서 전주와 간주 동작이 되, 되겠고요. 그 다음 일 번 동작이 있어요. 뒤, 발을 딱 놓으시고 뒤꿈치를 딱 붙여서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반대로 할 때는 하나, 둘, 셋, 넷. 따로 하시면 여러분들이 어려울 것 같아서 손하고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오른팔 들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멈추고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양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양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은 변하지 않고 그대로 하면 되고 팔만 한 팔, 양팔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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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다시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양팔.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거를 음악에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있단다. 사랑하면 청춘이다.
워킹.
꿈도 꿈난다.
허, 둘, 셋, 허.
느리다고 무시마라.
에이, 둘,
거북이라 무시마라.
셋, 허.
우리들도 꿈이 있단다.
에이, 둘, 셋, 원, 둘, 셋, 넷, 허.
사랑하는 사람들아, 사랑받는 사람들아, 나에게도 꿈이 있단다.
에이, 둘, 셋, 둘, 에이, 둘, 셋, 다섯, 원, 둘. 자, 이렇게 해서 일 번 동작을 했습니다. 그러면 전주와 일 번 동작을 합쳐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시
무시마라.
워킹,
거북이라 무시마라.
세, 허,
우리들도 꿈이 있단다.
뒤, 앞, 두 번 걷고,
사랑하는 사람들아, 사랑받는 사람들아,
뒤, 끼뚱, 끼뚱, 둘, 셋, 허, 일 번, 에, 둘, 셋, 양팔, 허, 둘, 셋, 넷, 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꿈이 있단다.
음악이 먼저 끝났네요. 동작보다. 그러면 다시 한번 저기 음악을 틀고 전주와 일 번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셋, 에이, 둘, 셋, 두 번. 에이, 둘, 셋, 원, 둘, 셋, 허, 둘, 넷, 둘,
느리다고 무시마라. 거북이라 무시마라.
양팔, 셋,
우리들도 꿈이 있단다.
에이, 둘, 셋, 다섯. 한 번 더. 허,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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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허, 에, 둘, 에, 둘, 셋, 와.
사랑하는 사람들아, 사랑받는 사람들아, 꿈이
자, 이렇게 해서 전주 일, 일 번을 했습니다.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동작. 두 번째 동작을 양팔을, 한 발을 뛰면서 하나, 찌르고, 무시하는 사람 옆구리를 콕 찌르세요. 둘, 둘, 셋, 둘, 넷, 둘. 그 다음에 발동작은 아까 일 번 동작하고 똑같아요. 하나, 팔만 달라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러면 다시 합쳐보도록 할게요. 하나 찌르고, 둘 찌르고, 셋 찌르고, 넷 찌르고, one, two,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게 이 번 동작입니다. 자, 음악에 맞춰서. 자, 워킹.
느리다고 무시 마라. 마음만은 청춘이다.
둘, 셋, 허. 둘, 셋, 둘, 셋, 허.
거북이란 무시 마라. 나도 한때 토끼였단다. 소리 질러 다같이 아이야 마이야 가라.
멈추고, 둘, 멈추고, 허. 둘, 둘, 셋, one, 둘, 셋, 허.
우리는 청춘이란다.
둘, 셋, 멈추고, 둘, 둘, 셋, 멈추고, one.
건강하면 청춘이다. 꿈도 있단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했는데 지금은 무시한 사람 찔렀어요. 이제는 나의 꿈을 펼칠 수 있게 소리를 한번 질러볼까요? 허, 얼, 둘, 얼, 셋, 얼, 넷, 얼 해서 소리를 가슴속에 있는 소리를 크게 한번 외쳐봅니다. 노래 가사에 소리 질러라는 말이 나왔을 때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두 번째 동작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면 청춘이다.
워킹.
꿈도 꾸는다.
둘, 셋, one, 둘, 셋, 헛.
느리다고 무시 마라.
에이, 셋,
거북이라 무시 마라.
둘, 허.
우리는 꿈이 있단다.
멈추고, 둘, 둘, 셋. 에이, 소리, 허.
사랑하는 사람들아, 사랑하는 사람들아, 너에게도 꿈이 있단다.
얼, 허, 허. 에이, 허, 둘, 셋, 에, 둘, 둘, 셋, 넷. 자, 이렇게 해서 전주 일 번과 이 번 동작을 했어요. 자, 이제 한 동작 남았어요. 자, 삼 번 동작. 옆으로 걸으면서 가, 내가 걷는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팔을 돌리시면 됩니다. 자, 오른쪽으로 내가 간다라고 하면 팔은 왼쪽으로 돌려주시면 돼요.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발을 들어주세요.
둘, 둘, 셋, 넷. 그 다음 한 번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 중간에 네 박자가 남는 건 하나, 둘, 셋, 넷으로 마무리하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와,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음악 들어가요. 둘, 셋, 허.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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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허.
느리다고 무시 마라.
One, 둘,
많은 많은 청춘이다.
둘, 셋, 허. 셋, 넷, 허.
무시 마라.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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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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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나도 한때 토끼였단다. 소리 질러 다 같이 나이야 나이야 가라.
허, 둘, 셋, 넷, 허, 둘, 셋, 와.
청춘이
자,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동작까지 해봤어요. 그러면 전주 일, 이, 삼. 자, 연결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워킹.
건강하면 청춘이 울고 있단다.
둘, 셋, 허. One, two,
사랑하면 청춘이다.
에이, 허.
울고 굽는다.
둘, 끼우, 끼우, 셋, 넷.
느리다고 무시 마라.
에이, 허.
거북이라 무시 마라.
둘, 둘, 셋, 양팔, 허.
우리도 꿈이 있단다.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허.
사람들아, 사랑하는 사람들아, 나에게 꿈이 있단다.
둘, 셋, 에이, 둘, 둘, 셋, 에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둘, 에이, 허.
느리다고 무시 마라.
One, 둘, 에이, 셋, 셋, 에이, 허.
거북이라 무시 마라. 우리들도 꿈이 있단다.
셋, 넷, 둘, 둘, 셋, 넷, 다섯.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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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사랑하는 사람들아, 사랑하는 사람들아, 나에게 꿈이 있단다.
이렇게 해서 지금 삼 번 동작은 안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해서 일, 이, 삼 다 연결됐고요. 그러면 이제는 처음서부터 끝까지 노래 구성에 맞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듬을 타세요. 에이, 둘, 허, 둘, 셋,
느리다고 무시 마라.
원,
거북이라 무시 마라.
양팔,
우리들도 꿈이 있단다.
둘, 셋. 한 번 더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아, 사랑받는 사람들아, 나에게도 꿈이 있단다.
둘, 둘, 셋, 허, 셋, 이 번, 허,
느리다고 무시 마라.
을,
마음 많은 청춘이다.
둘, 셋, 허,
거북이라 무시 마라.
둘, 셋,
나도 한때 토끼였단다.
둘, 소리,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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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소리 질러 다같이 나야 달려가라. 우리가 청춘이란다.
셋, 둘, 셋, 허, 을, 한 번, 둘,
건강하면 청춘이 꿈도 있단다.
셋, 허,
건강하면 청춘이 꿈도 꾸는다.
을, 네 박자, one, 둘, 셋, 을, 을, 둘,
느리다고 무시 마라. 거북이라 무시 마라.
양팔, 셋,
우리들도 꿈이 있단다.
을, 둘, 셋. 한 번 더,
사랑하는 사람들아, 사랑받는 사람들아, 나에게도 꿈이 있단다.
둘, 양팔, 셋, 을, 둘, 셋. 자, 간주, 허, 을, 둘, 둘, 허, 둘, 셋, 둘, 셋, 넷, one, 둘, 셋, 넷, 셋, 에, 찌르기 이 번,
느리다고 무시 마라. 마음 많은 청춘이다.
둘, 허,
거북이라 무시 마라.
둘, 셋.
나도 한때 토끼였단다.
소리 질러, 소리, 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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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허,
소리 질러 다같이 나야 달려가라. 우리가 청춘이란다.
에, 둘, 둘. 삼 번, 허,
건강하면 청춘이 꿈도 있단다.
에, 둘, 둘, 한 번 더, 셋,
사랑하면 청춘이 꿈도 꾸는다.
에, 둘. 자, 네 박자, one, 둘, 셋. 리다고 늦지 마라.
느리다고 거북이라
북이다 늦지 마라. 양팔,
우리들도 꿈이 있단다.
에, 둘, 셋. 한 번 더.
사랑하는 사람들아, 사랑받는 사람들아, 나에게도
에, 둘. 양팔, 에, 둘. 자, 마지막 한 번 더. 에,
느리다고 무시 마라.
에, 둘.
어둠이라 무시 마라.
양팔 셋,
우리들도 꿈이 있단다.
에, 둘, 셋. 한 번 더 합니다. 에, 둘,
사랑하는 사람들아, 사랑받는 사람들아, 나에게도 꿈이 있단다.
에, 둘, 에, 셋, 에, 둘, 셋. 빵! 이렇게 해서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곧 유튜브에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 사랑합니다.